똑같은 족속들. 절대 멈춰설 줄을 모르지. 난 가라앉을 것이다.
네, 안녕하세요. KKYU TUBE입니다. 어, 이번에 제가 해본 캐릭은 어, 무과금 캐릭터죠. 무료 캐릭터 중에 할 수 있는 영광의 레인저 카리노예요. 그 중에서 이제 스킬은 요 엠버의 해머라는 스킬을 썼는데요. 요건 이제 특징이 파괴 에너지라는 걸 소모해서 어, 강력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스킬입니다. 어, 근데 이 파괴 에너지는 이렇게 한번 써갖고 꽝 하는 게 이제 폭발하는 이 파괴 효과인데, 여기 보시면 어, 이 파란색 점이 충전이 돼 있는 건데 파괴 에너지가 한번 사용하고 뻥 터트리면 삼 초 있다가 다시 차요. 어, 굉장히 좀 이렇게 쓰기 힘들겠죠. 그래서 이 장갑, 죽음의 고요 장갑을 통해서 치명타가 발생하면은 바로 이제 파괴 에너지를 획득할 수 있게 해줘서 이론상 무한으로 파괴 에너지를 획득하면서 사용하게 됩니다. 어, 근데 제가 지금 아이템 세팅이 덜 끝나서 치명타 확률이 좀 낮은 편이에요. 뭐 지금 여기서 치명타 뭐 삼십 퍼센트밖에 안 나오는데, 그래서 이게 딜 로스가 지금 굉장히 심합니다. 허수아비를 뭐 한 십 초 정도 한번 쳐보면 애매해요. 아마 이제 치명타만 잘 맞춰주면은 지금 여기서 두 배, 아니 서-, 적어도 세 배 정도는 더 세질 거라고 보는데, 지금 현재는 뭐 사억에서 이제 뭐 좀 딜 잘 나올 때, 다시 말해 치명타가 좀 잘 터졌을 때는 어, 육억 이상까지 뭐 가긴 갑니다. 이런 식으로. 아무튼 그래서 이제 세팅이 좀 더 보완을 해야 될 부분이 있고요. 일단 여기까지 진행한 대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이템을 먼저 보여드리자면, 어, 요 친구는 이제 힘을 올리는 힘 stacking build라고 하죠. 힘을 쌓아서 딜을 하는 빌드예요. 핵심 무기가 이거예요. 핵심 옵션이 힘 십이당 공격의 화염 데미지 추가. 요게 이제 핵심 옵션이고, 메인 옵션 중에서 다른 옵션도 좋지만 요거 두 개 있죠. 스킬 레벨을 올려주는 게 효율이 좋습니다. 이 엠버의 해머라는 스킬에, 어, 스킬 레벨이 굉장히 중요해서 요걸 이제 올려주시는 게 좋고요. 어, 서브 옵션에서는 힘 필수고요. 공격 속도 필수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불면 옵션으로 이게 이중 데미지를 부여하는 옵션을 지금 띄워놨는데, 요거 말고 저는 이 공격의 크리티컬 수치 올리는 이걸로 이제 바꿔줄 거예요. 근데 지금 불면을 뭐 한 열세 번 정도는 썼는데, 어, 이게 아직도 안 떠서 일단은 뭐 그냥 쓰고 있습니다. 그냥 이 상태로 사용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다른 무기 한쪽도 뭐 똑같이 맞춰주시면 돼요. 여기서도 지금 이중 데미지를 바꿔서 치명타로 바꿀 거고, 원소 관통을, 어, 메인 스킬 gem 레벨 삼으로 바꿀 거예요. 투구는 이제 혼돈의 유언이라고 힘당 이게 범위랑 이중 데미지를 주는, 어, 가성비 좋은 투구가 있어서 요걸 썼습니다. 갑옷도 이제 꺼지지 않는 불꽃, 힘 퍼센트를 많이 올려주죠. 어, 요것도 이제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친구라서 요걸로 사용했고요.
목걸이 역시 이제 힘 퍼센트 올려주고 뭐 화염 저항도 올려주고 진실의 불꽃이라는 것도 있어서 뭐 당장 가성비로 쓰기 좋아서, 어, 썼습니다. 허리띠도 마찬가지로 그냥 가성비라서 잠깐은 사용하는 거고, 다른 건 몰라도 이 목걸이랑 허리띠는 좀 바꿔줄 것 같아요. 목걸이 같은 경우는 이제 가짜 신의 허물인가요? 그 스탯을 많이 올려주는 목걸이를 사용할 거고, 허리띠는 이제 옵션 좋은 무제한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그 전에 이제 먼저 무기부터 맞추고요. 이 옵션부터 깔끔하게 마-, 맞춰놓고 나머지를 하나씩 바꿀 것 같아요. 어, 신발, 반지 이런 거 이제 저항이 지금 부족한 상태예요, 제가. 그래서 현재 팔 티어를 뭐 딜이 부족해서 못 도는 게 아니고 제가 너무 약해서, 생존이 너무 약해서, 어, 잘 못 돌더라고요. 아무튼 무기만 지금 무기 제작에 좀 열을 올리고 있어서 무기가 다 끝나면 이런 레어 장비부터 목걸이, 허리띠 다 바꿔줄 예정입니다. 아이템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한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은 이제 스킬 세팅입니다. 엠버의 해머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여섯 개, 멀티포션에는 광폭한 야성과 응급회복, 점공에는 고속이동이랑 간헐적 폭발, 황소의 분노는 이게 되게 좋은 버프예요. 좋은 버프라서 이렇게 좀 신경 써서, 어, 보조 링크를 다 해주었습니다. 블러드러스트에는 광란이랑 효과 강화 두 개 정도 했고요. 자, 오라는 이제 크리티컬 해방에 봉인 전환으로 이제 에이치피를 점유하면서 저주를 사용했고요. 자결이라는 저주를 썼어요. 깊은 증오를 통해서 효과 조금 늘려줬고요. 나머지 오라는 썬더볼트랑 블레이즈 엘프 두 마리 썼고, 이제 마법의 근원은 칠 레벨, 재생은 십이 레벨, 어, 이렇게 썼는데, 마법의 근원이랑 재생은, 어, 자신의 마나통에 따라서 이제 좀 레벨을 올릴 수도 있고 더 내려야 될 수도 있어서 조금씩 조절하면서 이제 엠피가 너무 부족하지만 않게 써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밀 조준 투사 하나 사용했고요. 다음은 히어로 유물이에요. 먼저 이 히어로 특성에서 마지막 유비 무한을 찍게 되면 이쪽에 특수 탄약이라고, 어, 보조잼을 더 낄 수 있습니다. 저는 경화, 표식, 그리고 고급 scattering을 사용했습니다. 이 스킬이 투사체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스킬이에요. 많으면 많을수록 샷건이라고 하죠. 여러 발이 한 번에 폭발하는 데미지가 같이 맞는 현상이 더 잘 일어나서 강력해집니다. 유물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투사체 수량과 히어로 추억 효과가 있는 것에 역시나 이게 힘을 올려주기 위해 솔킨의 굉음, 어, 이거 삼십이짜리 저렴하더라고요. 굉장히 저렴하니까 요걸로 세 개 착용했습니다.
사방에 널린 시체와 새카만 잔해들.
재능 부분을 보자면 힘의 신, 장군, 사무라이 이렇게 사용했고, 힘의 신에서는 소진,
아직도 생생.
그리고 버닝 이렇게 두 개 사용했고, 어, 아래 것들은 이렇게 찍었습니다. 아, 근데 미리 말씀드리자면 이거 힘의 신, 장군, 사무라이 전부 다 조금씩은 변동될 수가 있는 점은, 어, 좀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왜냐면 아이템 세팅이 바뀌면 요 재능 세팅도 살짝살짝 바꿔주는 게 좋기 때문에, 어, 추후에 바꿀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장군에서는 청소, 그리고 집중의 일격 이렇게 두 개 썼고요. 아래에 이제 있는 것들은 이런 식으로 쭉쭉 찍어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사무라이에서는 흩뿌리기, 흩날리는 낙엽, 흩날리는 낙엽 같은 게 굉장히 좋아요. 이런 stacking build라고 하죠. 무기 데미지 추가가 감소하는 것은 이제 원래는 페널티인데 그 페널티 효과를 거의 안 받으면서 이 공격 데미지 추가만 받는 느낌이라, 어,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참고로 여기 있는 흩뿌리기 대신 나중에 뭐 중앙 권력을 찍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전의를 좀 획득할 수 있다면 요걸 써서 이제 생존을 좀 날먹할 수 있는 느낌이라, 어, 한번 생각은 하고 있는데 아직 전의가 없어서, 어, 고민만 하고 있습니다. 자, 아래 것들은 이제 요런 식으로, 어, 찍어놓은 상태입니다. 아, 마지막으로 이제 정령은, 어, 역시나 뭐 따로 딜 정령을 쓰진 않았고 그냥 드롭률 올려주는, 왜냐면 파밍이 중요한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드롭률 올려주는 펜만 다 낀 상태입니다. 아무튼 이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뭐 댓글로 남겨주시고, 마지막으로 뭐 만개나 래핑 영상 같은 거 좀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큐바.
게르만 가문의 심판을 영광으로 알거라.
그는 신의 불을 훔쳐 이지스 갑옷을 만들었어요. 그 후로 겁쟁이는 그의 신명함을 우러러 보았어요.
악의 시대에 작별을 고하노라. 지난 윤회에서 그대의 죽음을 보았다. 멍청한 건 여전하군. 그대의 몸부림을 보았다. 위대함 앞에선 아무런 의미도 없지만 장막이 닫히고 있다. 그 안에 갇히겠지.